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어, 여러분, 어, 제가 방금 부른 노래 다 아시죠? 예, 전인권 씨의 네, 걱정말아요 그대. 어, 여러분 지금 삶의 현장에서 다양한 문제들 때문에 어렵고 걱정 많으시죠? 누구는 뭐 우울증으로, 또 누구는 무기력증, 또 허무함, 취업의 실패, 부부관계, 또 직장 내 스트레스, 불안, 뭐 돈 문제, 육아, 각종 병 때문에 또 이것 외에도 많은 걱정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실 거라 생각해요. 사실 이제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에게도 살아가면서 참 많은 네, 걱정거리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어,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해야, 해야 하는 일이 뭘까요? 어, 우리가 걱정을 할 수는 있지만 걱정이라고 하는 것에만 너무 매몰되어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내 삶이 여리 봐도 또 저리 봐도 또 앞뒤를 봐도 정말 걱정거리만 가득한 상황이라고 해도 우리는 여기에서 그냥 아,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멈춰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너무너무 좋겠죠. 하지만 우리 삶이 그렇게 이론대로만 흘러가지는 않아요. 잘 아시잖아요. 나중에 가면 또 걱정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 우리는 현재의 순간에 충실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과거에 얽매여 있지도 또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너무 심한 걱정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현재에 충실하려면 의도적으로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것은 뭐냐면 소소한 단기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장기 목표가 아니라 내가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목표를 세우는 거. 내가 움직여야 하는 거죠. 어, 내 삶이 굉장히 좀 느슨해지고 풀려 있으면 걱정거리가 계속해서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내 하루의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의미 있는 목표들을 세우고요. 그것을 이루어가는 데 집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다 보면 내가 정말 걱정하던 수많은 일들이 이전과는 다른 무게로 다가오게 되고요. 때로는 그 걱정거리가 별거 아닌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는 걱정은 그 걱정이 하게끔 내비두고요. 자연스럽게 걱정이 흘러가도록 내비두고 현재의 삶을 한번 충실하게 우리가 살아가 보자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하면 되는 거예요.